언론 보도에 대해서 좀, 그러니까 첫 번째 포인트가 뭐였냐면 이분이 당적이 어디냐.
음.
그러니까 그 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음.
그러니까 그 왜 그랬을까에 이제 동의를 파악하기 위한 뭐 이런 차원이었겠지만 어쨌든 그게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과거에 국민의힘이 있다가 민주당으로 작년에 입당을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것을 민주당에서는 공식적으로 확인을 안 해주고 또 민주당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런 당적을 가진 사람은 아니다.
네.
뭐 이런 등등의 이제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이 쭉 언론 보도로 나와 있고, 또 오늘 아침 시선집중에 출연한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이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과 관련해서 그 어느 누구도 이재명 대표 괜찮으시냐 질문을 한 언론이 없었다. 씁쓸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해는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터진 사건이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보도하고 그러면 이제 데스크가 쫙 풀어가지고 사회부 기자들 통해서 현장 가보고 그 사람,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은 이 개인정보가 다 나왔어요.
음.
어제 어디 아산의 무슨 부동산이고 그분의 휴대전화 번호까지 쫙 확인이 돼가지고 일제히 이제 기자들이 취재하고 뭐 이랬던 내용들이 나왔는데, 우리 장 변호사님도 과거의 기자.
네. 네.
우리 김준일 그 에디터도 기자, 저도 기자, 예, 세 기자가 앉아서 언론 얘기를 좀 잠깐 해봅시다.
저 뭐, 예.
예.
네, 저는 의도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현장에 나가서 현장에서 습득한 팩트들을 조합해가지고 기사를 썼는데 너무 다른 거예요. 이를테면 중앙일보는 민주당원이라고 하더라.
네.
민주당 지지자라고 하더라.
네.
한겨레 보도는 평소에 정치적인 언행은 거의 하지 않았다. 이건 너무나 상반되잖아요.
네.
그렇다면 여러 널려져 있는 사실관계 중에 언론사들이 취합을 한 거죠. 본인들의 어떤 프레임과 의도에 맞춰서 기사 작성이 됐던 전 전형적인 케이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상반되니까요. 똑같은 현장에서 똑같은 이 사실관계들을 조합했는데 반대되는 기사를 썼으니까요.
네.
저는 이거를 아까 강선우 대변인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그러면 건강은 괜찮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기자들이 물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다쳤잖아요. 당 대표든 야당 대표 이런 걸 지우더라도요. 그런데 저는 첫 일성으로 기사를 너무나 놀라운 기사이기 때문에 속보를 보잖아요. 근데 이 피의자의 인적사항에 대해서 이를테면 뭐 60대 남성이랄지 이런 부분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건데 민주당원이 아니다가 속보로 떴던 게 대단히 어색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민주당원이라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인가. 이른바 친명이니 비명이니 반명이니 이 구도 속에서 이 테러 사건도 조망하려고 하는구나. 전 대단히 나쁜 태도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이거는 정말 동의하기 어려운 제목을 또 상당히 좀 자극적으로 뽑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민주당원이다. 이런 식의 어떤 보도 내용은 이거는 언론이 채택해야 되는 제목도 아니고 편집도 아니다. 이런 생각 듭니다.
예.
예, 뭐 그러니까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동의 뭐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일단 동의하는 부분 말씀드리면은 각 언론들이 본인들이 조금 취득한 정보를 취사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유리하거나 이게 워낙 정치적으로 파장이 큰 사안이다 보니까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제목이 중앙일보는 단독 이웃들 하고 이제 <laughs> 요거를 해가지고 이재명 습격범은 민주당원 법 없이도 살 사람.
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 사람이 민주당원인지 아닌지 확인이 안 되면은 이런 식으로는 원칙적으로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전원으로 이거를 게다가 이 전원을 한 사람이 정말로 신뢰감이 있거나 신인도가 높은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라면 이 사람도 당원인지 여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매우 조금 의도를 가지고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는 거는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강선우 대변인이 그거를 그렇게 아쉬움을 토로한 거는 조금 언론의 어떤 생리나 시스템을 좀 모르시고 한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괜찮냐고 물어보는 언론이 하나도 없었다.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는요, 서울대병원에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거를 당에 물론 당에 전해 들으니까 당 대변인한테도 지금 상태가 어떠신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라는 건데, 그거는 언론에서 각 기자들이 각 자신의 파트가 있는 겁니다. 사회부 기자는 거기에서 서울대병원에 지금 뻗치기 하고 있으면서 그거 지금 들으려고 지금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거고, 정치부 기자는 정치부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당 대변인께서도 물론 슬픔에 잠겨 있고 그런 걸 아시겠지만은 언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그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이해도를 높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존중이 좀 필요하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데스크에서 누군가는 서울대병원으로 보내서 이제 건강 체크를 하고 누군가는 정치 야당 파트, 누군가는 여당 파트 이걸 다 맡아서 미션을 주고 내가 시킨 일만 기자들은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말고 빨리 해서 보내야 돼서 이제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서운함은 좀 다르게 달리 봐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 좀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기자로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우리 언론이 좀 과도하게 정쟁에 우리도 같이 선수로 뛰고 있는 거 아닌가, 언론 스스로. 그래서 이제 딱 목표를 정하고 이 구도 안에 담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각사마다 그게 너무 뚜렷하게 보인다. 그런데 이 언론의 관행과 태도를 언론 스스로 벗어나지 않으면 이런 혐오 범죄 같은 경우는 계속 생길 수밖에 없다. 막을 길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물론 기자들 마음도 이해는 가요. 그런 기사, 정책 기사 쓰면 조회수가 낮아요. 아무도 안 봐요. 정쟁 기사를 써야 조회수가 폭발합니다. 그래야 동접률도 높고 유튜브도 잘 되고 그래서 서로 싸움을 부추기는 방향으로 갑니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예, 진짜.
고민입니다. 진짜 고민이에요. 예.
예, 정말 고민입니다.
이제 사회의 긍정적인 그 발전을 위해서 언론도 기여를 해야 되는 공적 기관인데 거기에 충실하고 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증오의 정치, 독점의 정치, 극단적 진영 대결의 정치가 낳은 비극이다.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너무 공감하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이 17대 국회를 출입했었어요. 열린우리당 때였는데요.
네, 예, 예.
그때를 돌이켜보면 이렇게 여야가 극한으로 치달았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 당시에는 대단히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이게 이 모든 게 막 노무현 때문이다 이런 말이 유행할 정도로 그런 분위기는 있었지만 여야가 최소한 이런 식으로 혐오를 주고받았던 기억은 최소한 많이 나진 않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정치가 실종된 것 같아요. 서로 상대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첫 일성이 상당히 아쉬웠는데 운동권 카르텔이라고 명명하면서 거의 뿌리 뽑아야 되는 대상이라고 했는데 저는 최소한 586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이렇게 폄훼받을 삶을 살아온 집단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네.
그런데 남을 적으로 규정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수술을 받고 긴급 수술을 받는 와중에 국민의힘의 송언석 의원은 부정부패 최정점에 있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또 말을 합니다. 이거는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태할 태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치가 왜 이렇게 됐는가. 서로 이런 말을 내뱉으면 그 바깥에서 또 강성 지지층들이 이걸 가속화하고 그게 다시 한번 정치권에 영향을 주면서 서로 이 힐난과 비난과 혐오의 말을 주고받는 이런 세태, 이거는 기본적으로 풀어야 되는 건요. 언론 내 영향과 역할도 있겠지만 전 정치인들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정말 타인을, 타당을, 반대 진영을 적으로 규정짓는 말은 이번 일을 계기로 정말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홍준표 시장님은 굉장히 맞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본인 얘기 아닐 때는 진짜 잘 맞습니다.
네.
항상 제가 굉장히 존중하고 그러는데 본인 얘기와 관련해서는 안 맞는 말이거나 사리에 안 맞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저는 뭐 증오의 정치, 독점의 정치, 극단적인 진영 대결의 정치가 낳은 비극이다라는 말씀에 동의하고요. 다만 홍 시장님이 이거에 대해서 일조하지는 않으셨는지 조금 본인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좀 양극화, 정치적 양극화.
그러니까 양극화라는 게 꼭 양당 정치로만 수렴되는 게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예전에 미국에서도 이제 그 연구가 많이 있는데 과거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swing voter 중도층이 이제 두터운 이런 형태였다라면은 지금은 쌍봉낙타가 됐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쌍봉낙타가 돼가지고 가운데가 이제 줄어드는 이제 비어있는 이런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비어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전 세계적인 트렌드고 이제 이게 미디어 환경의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뭐 팍스뉴스의 등장이라든지 이런 유튜브, 우리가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있지만은 유튜브 저널리즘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알고리즘이 계속 이제 보여주는 것만 보여주고 그런 것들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 가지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제도적으로 뭔가를 뒷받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거를 사람들한테, 정치인한테 야, 너 이런 거 하지 마라고 해서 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그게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내가 지지자 얻어서 내가 권력을 획득하는 길인 걸 아는데 이걸 안 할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민주주의에 대해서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면은 시민들이나 정치인들이 그거를 제도적으로 어떻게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보완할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양당제가 문제라면은 다당제가 될 수 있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그런 혐오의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된다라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뭐 제도적인 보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의 그런 대안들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까 했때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정치인들은 제도 변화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혐오 발언 같은 거를 하면 안 돼. 범죄야. 처벌받아. 최소한 차별금지법 같은 거를 좀 어떻게 통과를 시켜서 제도화하는 노력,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언론도 순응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벌 받으니까 또 그런 보도 자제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끊임없이 혐오 발언을 조장하고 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기면 증오의 정치, 독점의 정치, <laughs> 극단적인 진영 대결이 낳은 문제야라고 또 남 얘기하듯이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정말 좀 근본적으로 좀 따져봐야 되는 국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